올해 상반기 김치 수출량이 이만 삼천 톤으로 전년 대비 사 점 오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금액으로는 팔천백만 달러인데요. 이 추세로라면 역대 최대 규모였던 이천이십일 년에 일억 오천구백구십만 달러의 기록을 뛰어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수출량이 늘어난 이유는 재외동포뿐 아니라 외국 현지인의 입맛을 사로잡은 데 있습니다. 이십 년 전만 해도 수출김치의 소비자는 해외 체류 중인 동포라는 인식이 강했는데요. 자료에 따르면 현재 아시아권 수출 물량 팔십 퍼센트 이상을 외국 현지인이 소비한다고 합니다. K컬처에 이어 K푸드 열풍이 불며 대표 주자인 김치 역시 세계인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것이죠. 전체 수출액의 오십이 퍼센트인 사천백만 달러의 김치를 수출하며 김치 세계화를 이끄는 기업은 대상그룹의 종가입니다. 종가는 지난 칠월 프랑스와 영국에서 종가 김치 블러스트를 성황리에 마무리했는데요. 시월 미국에서도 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치러진 이 대회는 올해 역대 가장 많은 삼백팔십이 명의 요리사가 지원했으며 경쟁도 한층 더 치열해졌다고 합니다. 대상 종가의 세계화 전략은 다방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뉴욕 맨하튼 타임스퀘어에 육천칠백이십 차례 김치 광고를 낼 만큼 적극적인 마케팅을 벌이고 작년 미국 엘에이에 공장을 준공한 데 이어 올해 럭키푸드를 인수하는 등 미국 시장 확대에 더욱 힘을 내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세계화를 위해 노력한 결과 이천십육 년 이천구백만 달러에 머물던 김치 수출액은 작년 칠천백만 달러까지 성장했는데요. 올해에도 작년 수출액을 넘어서는 것이 확실시되는 가운데 김치 산업의 세계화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기업뉴스TV 홍순억입니다.